와이드뷰 와이드 무빙뷰 스마트 모니터 블랙 에디션 이동식 TV 거치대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화질을 극찬하고 있습니다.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 덕분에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주어 영화나 드라마를 감상할 때 더욱 몰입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. 특히 이동식 거치대가 있어 집안의 다양한 장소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한 손으로도 간편하게 옮길 수 있어 침대, 소파, 식탁 등 어디서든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. 각도 조절이 가능해 최적의 시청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매우 유용합니다. 조립이 쉬운 편이라 바쁜 주부님들도 부담 없이 설치할 수 있으며 스마트 TV 기능 덕분에 오티티 서비스 이용이 가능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제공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만족스러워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결론적으로 작고 아늑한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높고 삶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이 제품은 정말 강추입니다.